나 이천이십사 년 <clears throat> 십일월 칠일 이정훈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하고 기자회견이 있, 있은 오늘 전국 법원의 홈페이지가 다운됐습니다. 디도스 공격이 아닌가 이렇게 의심을 하고 있어요. 어, 이게 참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지금 인터넷망이 큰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북한에 뚫린 게 아닌가 이런 의심이 됩니다. 이 법원에 북한이 들어와서 법원 자리를 싹 가져갔다라는 건 이미 밝혀졌죠. 문재인 정권 때 이미 알았는데 쉬쉬하고 있다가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문제가 됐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사법부, 입법부, 행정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법부도 분명히 정부입니다. 여러분들 법원에 가서 조서를 혹시 쓰게 되거나 뭐 소장을 내게 되면은 자기의 인적 자료는 물론이고 시시콜콜하게 다 적죠. 누구누구와 어떠어떠한 관계 때문에 어쩌고저쩌고 해서 자세히 적 쓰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 주민등록번호는 뭐고 본적은 뭐고 다 쓰잖아요. 가족관계. 재산은 얼마까지. 오히려 행정부는 내가 구구절절하게 설명을 하지 않는 자료를 많이 갖고 있지만 여기는 내가 설명한 자료 요거 몽땅 이북이 다 가져갔어요. 하도 많이 가져가서, 그리고 이제 그 서버들에서 보관하는 기간이 지나서 옛날에는 뭘 가져갔는지 모릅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 때 왜 이렇게 북한이 우리 거를 가져갔다는 걸 알았음에도 덮어놨는지, 저는 그래서 문재인 정권은 무조건 특히 문재인을 잡아넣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선거관리위원회도 털털 털렸죠. 북한이 들어와서 싹 해킹을 해갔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도 여러분 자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선거 앞두면은 선거 명부가 거기 다 있고, 여러분들도 선거관리위원회도 제 하나의 제오의 정부로 보시면 돼요. 제사의 정부가 헌법재판소, 그 다음에 뭐 중앙선거관리위원회죠. 그래서 여러분들 인적자료 다 가지고 있고, 어, 주소 다 가지고 있고, 다 털렸습니다. 근데 제가 좀 지금 이 부정선거 시비를 제가 좀 얘기하려고 합니다. 이게 북한이 선관위하고 사법부를 턴 건 사실입니다. 근데 사법부하고 선관위가 독자적이다 보니까 행정부에서 어떻게 하지 못해요. 사법부에 가면은 사법부가 정부잖아요. 행정부의 경찰은 우리가 말하는 일반 경찰이고, 국회에 가면 또 국회 경찰이 따로 있죠. 사법부에 가게 되면 뭐라 그러더라? 거기 또 별도로 경찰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그쪽에 그 시큐리티를 하다 보니까 행정부는 워낙 조직이 크다 보니까 전문가들이 많은데 거긴 약해갖고 뚫리는 겁니다. 이 <clears throat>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요, 자기들끼리 인사를 하니까 아무도 검증을 안 하니까 하, 뭐 자식들을 제 입사시키고 엉망진창이었던 겁니다. 제 친구 중에 행정부에서 이제 일반 공무원, 쉽게 말하면 구급으로 들어가서 고위직에 못 간 공무원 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하는 얘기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굉장히 비난해요. 선거관리위원회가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선거, 지방선거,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선거를 대신해서 해주는데 이 큰 선거할 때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사람들은 이렇게 앉아만 있고 실제로는 동해 직원, 동, 주민센터죠. 나 구청 직원들이 가서 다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거 개표에 동원되는 행정공무원들은 우리나라 투개표의 문제가 뭔지 정확하게 아는데 정작 선관위 사람들은 실무를 안 하니까 모른다고 비난을 하더라고요. 선관위는 이 구체적으로 이거 잘 몰라요. 그냥 관리만 해. 실질적인 임무는 공무원들하고 그 선생님들이 주로 투개표위원들이 와서 해버리거든요. 선관위가 자체 검사 기능이 약합니다. 자, 제가 이제 부정선거 문제를 그전부터 거론해야 되겠다 싶어 갖고 있었는데 지금 문제가 좀 있는 데가 있어요. 이제 우리나라 부정선거, 이번에 이제 교육감 선거에서도 이 부재자 선거에서 뒤집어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 지난번 이십이 대 총선에서 말입니다. 경기도 하남갑에서 추미애 의원이 근소하게 당선이 됐습니다. 그런데 하남갑 지역에서는 본투표에서는요, 거기가 전현동, 춘궁동, 위례동, 강북동, 초이동, 신장동, 신장 일 동, 이 동 등등, 덕풍동, 덕풍 일, 이 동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감일동 하나를 제외한 모든 동에서 국힘당의 이용 후보가 이겼습니다. 조금 이겼어요. 많이 이기지 못하고. 그런데 부재자 투표를 까니까 뒤집어졌어요. 오천 몇 표 차이로 추미애 민주당 후보가 당선이 됐습니다. 어떻게 부재자 투표만 까게 되면 전부 다 민주당이 많이 나오느냐. 이게 지금 굉장히 논란거리예요. 하남갑 같은 경우에는 부재자 투표를 하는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이다. 그런 사람들이 대개 직장을 다닌다. 직장을 다니는데 대개 서울로 다닌다. 하남이니까. 그러니까 대도시에서는 야당이 세니까 그래서 추미애를 많이 찍었을 것이다. 그럼 동네에 있는 사람은 뭐냐. 하남 같은 경우에는 그 특이하게 아파트 촌 같은 데는 서울하고 차이가 없는데 원래 살던 사람들은 조금 이렇게 낙후한데 옛날 구도심에 삽니다. 그래서 이제 극명하게 나눠지는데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은 서울로 많이 출퇴근하니까 그런 사람들이 이제 선거 당일날은 놀러 가기 위해서 부재자 투표를 해버리고, 그리고 본투표에서는 그 지역에 토착민들이 살다 보니까 부재자 투표 안 하고 본투표를 해서 성향이 갈린다. 그래서 부재자 투표에서는 민주당이 많고 본투표에서는 국힘당이 많다. 뭐 그런 해석들도 나오는데 어찌됐든 부재자는 까기만 하면 전부 다 민주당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 부재자 선거, 부재자 개표에 문제가 있고 뭐 누가 개입할 수 있다는 주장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명백한 거는 북한이 선관위를 탈탈 털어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제안하는 거는, 어, 지금 법원이 또 다운됐고 하니까 우리 국정원에도 사이버 보안팀이 있고요. 또 우리 군에도 국군 사이버 작전사령부라고 이 해킹을 전문으로 다루는 기관들이 있습니다. 이런 데에서 사법부하고 중앙선거관리를 완전히 철저하게 한번 조사했으면 좋겠어요. 사법부나 중앙선거관리에는 능력이 없어요. 자기네 할 수 있는 게. 근데 그게 독자기관이라고 냅두니까 지금 법원이 디도스 공격으로 다운돼 버렸잖아요. 국민들이 피해가 있어. 그럼 자기 능력이 없으면은 타기관한테 맡겨서 싹 조사를 한번 해야지. 그래야 지금 어디가 대한민국 정부가 새, 북한으로 새는지 모르잖아요. 지금 우리가. 그거 막아야죠. 그리고 부정선거 시비가 있는지, 있는지도 모르니까 막아야죠. 그래서 저는 이게 뭐 법안으로 해야 되는지 뭐로 해야 되는지 모르는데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나 대법원장이 우리는 이거 제대로 막을 능력이 없으니 사이버작전사령부라든지 국정원이라든지 누가 와서 한번 싹 점검해달라고 부탁을 하는 형식이라든지 정보하면 입법을 해서라도 싹 조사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 놓고 법원은 굴러가게 하고 그렇게 해놓고 이제 이십육 년도에 지방선거 있죠. 이십칠 년도에 대선이 있죠. 그런 거 치르자 이겁니다. 안 그러면 대한민국은 계속 부정선거 시비에 부닥치게 되고 법원은 계속 정보가 새나가. 지금 북한이 우리를 너무 흔들기 좋은 구조예요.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지. 특히 부정선거는 매번 문제가 나와서 지금 이제 부정선거 주장하는 사람들은 부정선거 대책 전국 시민연대 연합회 만들어서 이십사 년 총선 부정선거 증거 대책 이런 걸 자꾸 내고 있는데 뭐 여기에 설득력이 있는 것도 있고 무리한 주장도 있는데 이게 자꾸 나올수록 국론이 분열됩니다. 이게 굉장히 긴 보고서예요. 틀리든 맞든. 그러니까 이런 게 자꾸 있으면은 대통령 명령이든 뭐든 해가지고 선관위를 싹 사이버적으로 한번 조사해보자 이겁니다. 틀어막자 이거예요. 특히 북한이 캐가는 거. 북한만 캐가겠습니까? 미국도 캐가고 일본도 캐가고 중국도 캐가가지고 그런 자료 모아가지고 누가 자기 나라 방문하면 딱 디펜스하고 아니면 체포하고 하는 거잖아요. 저는 지금 국가 안보를 위해서라도 또 부정선거 시비를 없애기 위해서라도 중앙선거관리위원회하고 법원을 사이버적으로 완전 조사할 걸 요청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